우주 최초 문명 아케인. 그들은 자신들이 만든 피조물에 의해 멸망한다. 절멸의 순간 그들의 유전 정보를 우주로 뿌리게 되는데, 그로부터 먼 훗날 인류는 한정된 자원으로 인해 우주로 향하게 되고, 그러던 중 인류는 미지의 외계 문명의 공격으로 멸망의 위기를 맞게 된다. 하지만 혼란 속 살아남은 생존자들이 긴 항해 끝에 노바스 행성을 발견하고 흩어졌던 인류를 모아 벨라토 연방, 아크레시아 제국, 코라 신성 동맹, 세 개의 국가를 세우게 된다. 하지만 노바스에서도 자원의 한계는 존재하는 법. 세 국가는 핵심 자원인 홀리스톤을 두고 긴 전쟁을 이어간다. 200년간 이어진 전쟁 속 아케인의 유전 정보를 받은 사이언이 등장한다. 그들은 바이오슈트를 통해 강력한 힘을 다룰 수 있었고, 세 국가는 전력을 강화하기 위해 사이언을 전쟁의 용병으로 고용하기 시작한다. 그렇게 홀리스톤을 차지하기 위한 벨라토, 아크레시아, 코라, 그리고 사이언들의 대전쟁이 마침내 시작된다. RF온라인넥스트. 지금 사전등록하세요.